걸으면 안 된다니까. 수영 씨 하트도 한번. 네.
차 나오니까 지금.
아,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, 너무, 어, 너무 많이 웃었어요. 감사합니다. 너무, 너무 많이 웃었어요. 아니.
감사합니다.
재밌었어요.
오늘 의상 너무 잘 입으신 것 같아요. 일부러 맞춰 입고 오신 거예요? 일부러 그 옷을 입고 오신 거예요?
네. 오늘 이 날씨.
안 힘들었어요?
오 분 길다. 어, 오 분 힘들. 나중에 한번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제 마음 이해하실 거예요.
괜찮아요.
재밌었어요.
너무 재밌어요.
네. 날씨 많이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세요.
네.
저는 뭐 건강하고 아마 또 지금 또 뭐 이렇게
알겠어요.
네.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오늘 그 아, 맞게 했는 거 나오죠.
네, 작곡. 네. 기대돼요.
오늘
안 돼요. 신곡도 나와요.
네. 어, 진영이 신곡.
너무 좋아요.
네?
가수님도 한번 불러줘요.
네, 뭐 기회 되면은 저는 예전에 피아노 치면서 불렀던 게 있어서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 그냥 뭐 불러 부르던가 해서. 네.
어려워요.
왜 어려운 노래를 만들어요?
제가 저, 저도 이거 몇 번 불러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 노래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저 부르다가 아우 이거 못하겠다 이렇게.
제가 잠깐 들었는데 오빠 또 느낌 나요.
네?
오빠 느낌 나요. 그 노래.
아, 약간 예, 세미트롯이죠. 약간 후발 트롯 발라드
욕하는.
너무 이렇게 막 원래는 제가 쓴 게 나중에 뭐 말씀드릴 수 있지만 완전 완전 뽕이었어요.
아.
완전 트롯으로 만들었는데 네, 부르는 거 듣고 어? 왜 봐라 노래 너무 잘하네 해가지고 아예 딱 예, 너무 너무 잘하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어 그래? 그럼 이렇게 해볼게 해가지고 아예 바꿔서 어때요? 그거, 그거 오늘 노래 나온 것뿐만 아니라 또 그, 네 맞아요. 네, 목포 갔다 온 것도 방송하는 날이라 네, 봐주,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가요. 안동 언제 가요?
안동이요? 안동 아마 조만간 스케줄 공유를 하게 될 거예요.
오.
네.
너무 비밀리에만 다니셔요.
아 그게 아, 답답한 게 좀 있는데 정리가 좀 되면
네. <laughs>
정리가 되면 네, 이제 아마 십일월 달에는 모든 스케줄 하는 스케줄 방송 그 하는 뭐 날짜까지는 안 올리겠지만은 뭐 촬영 스케줄은 무조건 다 공유를 하는 걸로.
기다릴게요. 와. 와. 공연 보고 싶어요.
네?
가수님 공연.
아 저도요.
비싸도 괜찮은데.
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많이 이제 좀 활성화하려고 네, 준비하고 있으니까.
네. 네, 기다릴게요.
그전에는 너무 좀 답답했었거든요.
맞아요.
네, 맞아요. 뭐 목포로 가면 목포로 간다. 스케줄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는 지금 뭐 준비 과정이라 천천히.
음. 네, 네. 기다릴게요. 기다릴게요.
가수님 의상이 오늘 아이돌 같아요.
아, 진짜요?
아이돌.
이게 원래 사실 땀복이, 땀복이거든요.
아.
운동할 때 땀복이
아.
아.
입으면 공기가 안 통해서
그렇죠.
어.
어쩐지.
이게 땀복인데 오늘 선글라스 끼고
너무 잘 어울려요.
멋있어요.
재밌게 하려고 제가 튀는 옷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
괜찮아요. 얼굴이 튀어요.
네?
얼굴이 튄다고요?
더 잘생겨졌어요.
감사합니다. 네?
더 잘생겨졌어요.
아, 아닙니다. 지금 뭐 그냥 즐겁게 즐겁게 하려고 뭐든지 다 즐겁게 하려고 잘 뭐 일부터 십까지 다 제 손 거쳐서 다 준비하는 것들이라 지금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나중에 또 브이앱 할 때 또 자세하게 또 여러 가지 또 얘기하면서 우리 팬분들끼리 이렇게 다 얘기할 수 있도록.
네. 빨리 해주세요.
아마 홈피는 좀, 홈피는 조만간
뭐야.
열리지 않을까.
와, 홈피까지 와, 대박.
홈피, 어, 홈피는 아마 오늘 내일로
와, 대박.
할 수도 있어요.
웬일.
사진, 사진이 없어서 아, 사진을 못 찍어가지고.
<laughs> 화이팅, 화이팅.
네, 어쨌든 해서 준비 잘 해서 다, 다 같이 또 소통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.
아.
小龙虾좋아하죠?小龙虾。
샤롱샤 너무 좋아하죠. 아, 샤롱샤. 아, 감사합니다. 아이, 맛있게 먹을게요.
사랑해?
아, 아무튼 지금 가을이라 오늘 오면서도 사진 찍고 했었는데 사진 찍고 했었는데 너무 이쁜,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. 어우, 철조망 뭐야. 다 부수고 싶네. 철조망 다 부수고 싶네 이거야.
우와.
아,
이쪽에다
죄송합니다. 제, 제 입으로는 안 뽑히네요.
<laughs>
알았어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긍정적으로. 예? 아, 이제 오셨어요? 아, 이제? 천천히 더. 그래서 아무튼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제 비 오는데 안개 낀 것처럼 이렇게 깔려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예뻤어요. 어. 너무 밤에 돌아다녀서 약간 이상한 거 갈까봐 되게 있어가지고 오늘 오면서도 보니까 단풍 색깔이 너무 예뻐서. 그리고 지금 사진을 사실 더 막 올리고 싶은데 아직 이제 아마 뭐 에스비에스 뭐 나가도 나가면은 사진 전에 찍었는 것도 아주 잘 찍어줘가지고 너무 많아요.
와.
촬영하고 있을 때 너무 많이 찍어줘가지고. 아, 촬영, 촬영할 때 너무 많이 찍어줬어요.
어?
마스크.
마스크, 마스크 한 번만.
어, 한 번만 벗어주세요.
오! 여기도, 여기도. <laughs> 짱어리 보고 싶어요. 멀리서.
오른쪽이요.
가수님 보고 싶어서 왔어요.
가수님 오른쪽 한번 내려주세요.
네?
중국어로 한마디만 해주세요. 열한.
중국어요?
열한인들
샹네, 샹네님은
어,
再见面，我期待身体健康，그래서 진짜 다 지금 못 보고 있는 언택트라 뭔가 이렇게 또 소통할 수 있는 걸 많이 또 생각하고 있어서 전 지금도 너무 감사하거든요. 그냥 뭐 매 순간이 감사해서 또 열심히 일하면서 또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또 우리 또 동생이 또 사진 많이 찍어줘서 뭐, 뭘 올려야 되지? 너무 잘 나왔는데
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
다 올려주세요.
아 이제 아마 뭐 동생이 찍었는 거 동생이 또 올리는 것도 있을 거고 저도 따로 올리는 것도 있을 건데 많이 찍어줘가지고 되게 작게 찍은 것도 있더라고요.
응.
난가? 그리고 하필 이렇게 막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있을 때 이렇게 잘 찍어. 아, 순간 캡처가 좋다.
그런 거 좋아요.
네.
그런 거 좋아해요.
일단은 찍고 보자거든요. 저 사진 전문가가 우리 팬님들이 더 잘 찍으니까. 네? 어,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부끄러워서 이걸 못. 그래서 아무튼 뭐 또
저 여기 튕겨서 안 보여요. 이쪽에 한번 좀 와주세요.
사진, 사진도 많이 올릴 거라. 저도 우리 중국 팬님도 아무쪼록 건강하게 진짜 아무 탈 없이. 그리고 지금 뭐 진영이 것도 곡 썼지만 제 곡도 쓰고 있거든요. 제 곡도 준비하고 있는 거라.
와,
네, 열심히 해서 열심히 재밌게 할게요.
네.
네, 재밌게 즐겁게 항상 네, 무슨 일에 감사하고 저는 나, 떨어진 낙엽들도 감사해요. 다 감사해요. 다 감사해요. 아무튼 저희 또 이동하도록 할게요.
네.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안녕.
가신 거 아니에요?
건강 조심하세요.
건강하세요.
감기 조심하세요.
뛰자.
안녕히 가세요. 안녕. 보고 싶었어요.
이거 치워줘.
안녕히 가세요.